브이서티에 장착된 듀얼 카메라의 표준 렌즈는 현존하는 스마트폰 중 가장 밝은 조리개 값을 갖고 있다며 브이서티가 전문가 수준의 영상 기술을 지원한다고 밝혔습니다. 이를 입증하기 위해 조리개 값을 나타내는 측정치를 제시하고 삼성 갤럭시 노트, 아이폰보다 더 성능이 좋다고 LG전자는 설명했습니다. 이 수치가 일에 가까울수록 밝고 선명한 영상을 얻을 수 있다는 뜻이 됩니다. 올해 출시된 어떤 스마트폰 제품도 브이서티 수준의 기술과 기능을 제공하지 못할 것이라고 확신한다는 게 조준호 LG전자 엠씨사업부 사장이 독일 가전박람회 이파에서 제품을 공개하며 강조한 설명입니다. 일반인들도 영화 수준의 영상을 만들 수 있게 됐다라고 평가한 엔가젯을 비롯 주요 아이티 전문 매체들의 평가도 나쁘지 않습니다. 뉴스비전e 김호성입니다.